안녕하세요. 저는 서울 경인고등학교에서 지구과학을 가르치고 방송을 담당하고 있는 교사 안성진이라고 합니다. 코로나 사태가 장기화되면서 우리 선생님분들께도 원격 수업을 준비하라는 다소 막막한 그런 미션이 주어지게 되었는데요. 많은 선생님분들께서 여지껏 경험해보지 못한 그런 생소한 방식 때문에 막막함을 많이 느끼고 계신 줄 알고 있습니다. 저는 취미로 음악을 오랫동안 해왔는데요. 음악과 영상은 뗄래야 뗄 수가 없는 그런 관계이기 때문에 저는 영상 제작에도 아주 오래전부터 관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동안 쌓아온 영상 제작에 관한 노하우들을 통해서 조금이나마 우리 선생님분들께 도움이 되고자 이렇게 영상을 찍어보게 되었습니다. 아무래도 동영상 제작에 관한 내용이니까 앞에 나와서 발표로 이렇게 말로 하는 것보다는 영상으로 제작하는 편이 좀 더 재밌지 않을까 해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찍어보게 되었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영상 제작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원격 수업이란 학생과 교사가 서로 다른 시간 혹은 공간에서 수업이 이루어지는 형태를 의미합니다. 시공간의 제약을 넘어서 학생들에게 학습 경험을 주기 위해서는 어떤 정보가 전달되어야 할까요? 내가 수업 현장을 보고 있다라는 시각적 정보와 내가 선생님의 말씀을 듣고 있다라는 청각적 정보가 인터넷을 통해서 전달이 될 때 원격 수업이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자, 우리 선생님들께서 어려움을 겪으시는 부분이 이러한 정보를 전달하는 기자재나 혹은 프로그램을 다루는 부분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선생님들께 원격 수업에 필요한 장비들을 소개시켜드리고자 합니다. 학생들에게 시각적 경험을 할 수 있게 해주는 영상 정보를 담는 장치에는 스마트폰, 디에스엘알이나 미러리스 카메라, 캠코더 등 디지털 카메라를 들 수가 있겠고요. 또 웹캠이라는 것도 있습니다. 또한 학생들에게 청각적인 정보를 전달해줄 장치에는 마찬가지로 스마트폰과 그다음 마이크를 들 수가 있겠죠. 어떤 마이크를 이용해 어떤 영상 기록 장치를 이용할 것이냐에 따라서 정말 다양한 수업 방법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한 방법들을 효과적으로 할 수 있는 그런 노하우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자, 첫 번째 소개시켜드릴 장비는 우리 선생님들께서 어, 모두 하나씩은 가지고 계실 스마트폰입니다. 자, 이 스마트폰에는 카메라가 달려있고 이 카메라의 성능은 생각보다 굉장히 좋은 편입니다. 노트북에 달려있는 웹캠이라든가 어지간한 가격대의 웹캠보다 훨씬 뛰어난 성능을 가진 카메라죠. 단 스마트폰에는 단점이 한 가지가 존재하는데 빛을 받는 센서의 크기가 너무나 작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빛이 적은 환경이 되면 처참한 화질을 보여주게 됩니다. 따라서 우리가 스마트폰을 이용해서 무언가를 찍을 때는 반드시 반드시 조명을 충분히 확보를 하고서 촬영을 하셔야 합니다. 스마트폰으로 촬영을 할 때에는 화면비를 십육 대 구로 맞춰주십시오. 그 다음 카메라 설정에 들어가서 후면 동영상 크기를 최고화질로 그리고 되도록 육십 프레임으로 맞춰줍니다. 만약 컴퓨터 사양이 좀 부족하거나 스마트폰이 유에이치디 화질에서 육십 프레임을 지원하지 않는다면 에프에이치디, 풀에이치디 육십 프레임도 괜찮습니다. 육십 프레임을 권장드리는 이유는 움직임이 굉장히 부드럽게 찍혀서 학생들이 집중하기 좋거든요. 스마트폰으로 가장 간단하게 원격 수업을 준비하는 방법은 스마트폰을 삼각대 등을 이용해 종이 위에 고정하고 이 종이 위에 필기를 하면서 가르칠 내용을 학생들에게 설명을 하는 방식인데요. 이와 같이 스마트폰으로 녹화를 할 때에는 다음과 같이 조명을 잘 확보해 주셔야 합니다. 그림자가 생기지 않도록 조명의 위치를 잘 잡아서 녹화를 하면 한결 나은 품질의 영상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이와 같은 방식은 매우 간단하지만 일단 스마트폰 자체 마이크가 열악하기 때문에 음성 정보에 집중하기가 사실 조금 힘듭니다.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건 무려 만 원이라는 초저렴한 가격에 팔고 있는 보야사의 비와이엠 원입니다. 옷깃 등에 붙여서 사용하는 핀 마이크인데요. 스마트폰으로 가장 간단하게 원격 수업을
네, 보야사의 엠 원 핀 마이크를 이용해 녹음한 소리입니다. 소리가 한결 나아졌죠?
저는 방음부스에서 사용 중이기 때문에 아주 드라마틱한 차이는 없지만 소리에 울림이 있는 평범한 상황에서 사용할 경우 아주 큰 차이가 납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영상은 우리 학교 지구과학실에서 스마트폰을 최고 화질과 육십 프레임으로 설정한 뒤 보야 엠 원 마이크로 수음을 한 영상입니다. 넓은 지구과학실에서 혼자서 찍은 영상이기 때문에 원래라면 소리가 많이 울렸겠지만 울림이 아주 잘 잡혀 있습니다. 함께 보시죠.
오늘은 이천이십 년대를 대표하는 록밴드, 단연 더 바이퍼스죠. 네, 더 바이퍼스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우리 모두 더 바이퍼스의 음악을 꼭 듣고 와, 우리나라에도 이런 뮤지션이 있었구나 하는 국뽕에 한껏 취해보시길 바랍니다.
생각보다 퀄리티가 좋죠?
그럼 즐거운 대중음악사 선생님 안성진이었고요.
조명이 충분히 밝은 교실이라면은 이와 같이 스마트폰만을 활용해서도 훌륭한 퀄리티의 영상을 만들 수 있습니다.
다음 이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꽤나 악필인데요. 그래서 종이에 글을 쓰는 것이 좀 자신이 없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컴퓨터를 이용하면 되는데요. 바로 파워포인트에 컴퓨터 화면을 녹화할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 제가 집에서 가지고 있는 파워포인트 버전은 이천십 버전으로 버전이 낮아서 기능이 좀 충분하지 않지만 이 이상의 버전의 파워포인트를 가지고 계신 선생님들께서는 파워포인트 자체의 녹화 기능을 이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프로그램은 따로 있는데요.
바로 오비에스라는 프로그램입니다. 원래는 인터넷 방송용으로 만들어진 프로그램인데요. 화면 녹화도 가능합니다. 무료일 뿐만 아니라 다양한 기능을 가지고 있고 사용하기도 쉬워서 정말 강력하게 추천드리는 프로그램입니다. 오비에스를 설치하시고 실행하시면 다음과 같은 창이 뜨는데요. 먼저 소스 목록에 있는 더하기 버튼을 눌러주시고 디스플레이 캡처를 눌러줍니다. 확인 버튼을 눌러주고요. 그럼 다음과 같은 창이 뜨는데 확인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럼 현재 내 디스플레이에 있는 전체 화면이 다음과 같이 뜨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지금 데스크탑에 연결된 마이크를 녹음할 수가 있고요. 데스크탑 오디오, 즉 컴퓨터에서 나는 소리를 함께 녹음할 수 있어서 굉장히 유용합니다. 자, 설정 창을 여시고 출력란에 녹화 버튼을 누르시면은 다음과 같은 창이 뜨는데요. 설정을 다음과 같이 해주시면 됩니다. 인코더란에는 엑스 이육사로 설정하셔도 무방합니다. 데이터율 제어는 씨비알로 놔두시고요. bitrate 육천, keyframe 간격은 이, 사전 설정은 최대 품질, 프로파일은 사양에 따라 하이 혹은 메인으로 두시면 됩니다. 지피유는 영, 최대 B-frame은 이로 설정해 주시고요. 확인을 누르고 나옵니다. 녹화 시작 버튼을 누르면 그때부터 디스플레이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을 녹화하기 시작합니다. 뿐만 아니라 마이크도 녹음이 되기 시작하니 주의해주세요. 다음과 같이 아래창에 레코딩하고 시간이 흐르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비에스로 녹화한 장면입니다. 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수업 시간입니다. 자, 파워포인트를 함께 다 보실게요. 화면 녹화 기능 테스트. 자, 여러분들 화면 녹화란 무엇일까요? 화면을 녹화하는 것입니다. 네, 두 번째 페이지입니다. 영상 제작, 그것이 알고 싶다. 네, 오늘 수업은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다들 수고했어요. 안녕. 자, 녹화가 종료되면 녹화 중단 버튼을 누릅니다. 그리고서 설정에 보면 녹화에, 녹화 경로에 다음과 같이 경로가 설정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는데요. 해당 경로로 가면 다음과 같이 파일을 찾으실 수 있습니다. 자, 이 방법은 정말 쉽고 간단하지만은 아무래도 학생 입장에서는 교사의 얼굴이 나오지 않으면은 아무래도 좀 집중하기가 힘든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아, 얼굴 영상 같이 넣으면 참 좋죠. 그런데 편집 프로그램도 다루기 너무 어렵고 어, 솔직히 너무 복잡해요 라고 생각하시는 선생님들도 분명 계실 겁니다. 그래서 스마트폰을 이용해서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아이알아이유엔, 아이리언 포케이 웹캠을 검색하시면 다음과 같은 어플을 설치할 수 있습니다. 핸드폰엔 어플을 설치하고 컴퓨터에는 아이리언 웹캠 프로그램을 설치하고 실행합니다. 자, 앞에서 소개해드린 아이리언 웹캠 프로그램을 실행을 시켜주시고 스마트폰에서도 해당 어플을 실행시켜주시면은 같은 인터넷 회선을 쓰는 경우 바로 이렇게 핸드폰의 장면이 캡처가 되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오비에스 프로그램으로 돌아와서 플러스 비디오 캡처 장치를 눌러주시면 확인을 누르면 바로 이렇게 웹캠의 장면이 뜨게 됩니다. 별다를 것 없이 확인 눌러주시면은 어 제가 해상도를 굉장히 높게 설정했기 때문에 굉장히 화면이 크게 나오는데요. 적당히 화면 크기를 줄여서 다음과 같이 놓아주시면 됩니다. 이 상태에서 녹화 시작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다시 파워포인트를 실행시켜서 얘들아 안녕, 수업 시간이야. 자, 오늘은 화면 녹화 기능에 대해서 배워볼 거예요. 화면 녹화란 화면을 녹화하는 것입니다. 자, 영상 제작, 그것이 알고 싶다. 네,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어요. 안녕. 안녕. 이렇게 스마트폰을 웹캠으로 활용하면은 피피티를 이용한 수업을 하면서도 선생님의 얼굴을 학생들에게 보여줄 수가 있어서 좀 더 학생들의 집중을 유도할 수가 있습니다. 선생님의 얼굴을 스마트폰을 이용해서 학생들에게 비춰줄 때에는 반드시 조명을 활용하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스마트폰 렌즈는 빛에 민감하기 때문에 빛이 충분할수록 좀 더 좋은 화질로 촬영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윈도우 더하기 G 버튼을 눌러서 윈도우 게임 바 기능을 이용하는 방법도 있는데요. 어, 화질이 매우 떨어지기 때문에 절대 추천을 드리지 않고요. 곰캠이라든가 여러가지 화면 녹화를 하는 프로그램을 사용하셔도 좋겠습니다만은 곰캠 같은 경우엔 유료이기도 하고 어, 무료 버전으로 이용한 경우 워터마크가 남거든요. 그래서 저는 오비에스 프로그램을 강추드립니다. 자, 자신의 모습을 찍는 또 하나의 간편한 방법은 웹캠을 이용하는 것입니다. 단! 노트북에 달려있는 자체 웹캠은 정말 화질이 몹쓸 화질이기 때문에 어, 쓰시는 걸 절대 추천드리지 않고요. 제가 알려드린 대로 집에서 놀고 있는 구형 스마트폰이나 아니면 혹은 현재 사용하시고 있는 스마트폰을 웹캠으로 사용하시는 거를 어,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만약 웹캠을 구매하실 의향이 있으시다면은 로지텍사의 씨 구이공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어, 중고로는 십만 원도 안 되는 비교적 저렴한 가격에 어, 괜찮은 화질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단, 어, 스마트폰을 이용하는 방법이 절대로 이 방법에 비해서 뒤떨어지지가 않기 때문에 어, 되도록이면 스마트폰을 사용하시는 것이 경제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지금까지 스마트폰과 컴퓨터를 사용해서 녹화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소니사의 미러리스 카메라를 웹캠을 대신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소니 미러리스 카메라의 일부 기종은 유에스비 연결만으로 컴퓨터의 화면을 송출할 수 있기 때문에 혹시 카메라를 가지신 선생님이라면은 지원 여부를 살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미러리스 카메라를 사용하면은 웹캠이나 스마트폰에 비해서 굉장히 영상미 있는 영상을 얻을 수 있기 때문이죠. 자, 이번에는 음성 녹음 장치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마이크에는 정말 종류가 많아서 어, 고민이 많으실 텐데요. 웬만한 상황에서는 앞서 추천드린 보야사의 엠 원을 사용하시면 괜찮은 품질로 녹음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뿐만 아니라 이 녀석은 토글이 아래가 있으면은 스마트폰용으로 쓸 수가 있고요. 토글을 위로 올려주면은 컴퓨터의 마이크 단자는 물론 디지털 카메라에서도 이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정말 가격대 성능비가 말도 안 되는 제품입니다. 어, 정말 대단하죠. 아, 꼭 마이크를 사야 하나? 스마트폰 자체 마이크나 노트북의 자체 마이크를 이용하면 안 되나 싶으실 텐데요. 일단 노트북의 자체 마이크는 어, 최신 기종은 어떨지 모르겠지만은 대부분의 기종이 어, 정말 처참한 수준의 품질을 보여주기 때문에 사용하는 것을 권하지 않고요. 스마트폰 또한 다음과 같이 가까이에서 말하는 것이 아니라면은 그다지 유효한 품질이 되지 못하기 때문에 웬만한 상황에서는 앞서 추천드린 마이크와 같은 외장 마이크, 특히 핀 마이크를 추천드립니다. 좀 더 욕심을 부리고 싶으신 선생님이 계시다면은 컨덴서 마이크라는 마이크와 이 신호를 받아줄 오디오 인터페이스를 구매하시면 되는데요. 오디오 인터페이스와 마이크가 일체형으로 나오는 유에프오 마이크 추천드리고요. 조금 더 욕심을 부린다면은 오디오 인터페이스와 컨덴서 마이크를 따로따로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소리를 녹음할 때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은 학생들이 온라인 강의를 들을 때 집중력이 흐트러지는 주요 원인 중에 하나가 바로 목소리의 울림입니다. 마이크에 목소리의 울림까지 같이 들어가게 되면은 굉장히 전달력이 떨어지거든요. 저는 지금 흡음재로 만들어진 방음 부스 안에서 이 목소리를 녹음하고 있습니다. 녹음을 하실 땐 되도록 두꺼운 커튼이 있거나 혹은 가구들이 많아서 내 목소리를 흡수해주는 그런 가구들이 많이 있어서 내 목소리가 되도록이면 울리지 않는 곳에서 소리를 받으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자, 혹시 타블렛 피씨를 가지고 계신 선생님이 계시다면은 화면을 피씨에 송출하는 미러링 기능이나 혹은 화면 녹화 기능을 이용해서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영상을 찍어도 여타 유튜브 영상같이 퀄리티가 좋은 영상이 만들어지지 않는다고 고민하시는 선생님들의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린 스마트폰, 그리고 스마트폰의 성능을 최대한 이끌어줄 충분한 조명, 그리고 최대한 울림이 없이 깔끔하게 소리를 받아줄 핀 마이크, 그리고 오비에스와 같은 화면 녹화 프로그램과 함께라면은 분명 좋은 퀄리티의 영상을 만드실 수 있을 겁니다. 그 외에 또 말씀을 드리자면은 스마트폰이든 카메라이든 우리의 피부를 실제 보는 것보다 굉장히 <laughs> 적나라하게 보여줍니다. 그래서 저는 녹화를 할 일이 있을 때에는 피부 화장 정도는 좀 하고서 어, 녹화를 진행을 하는 편입니다. 한번 해보시면은 어, 생각보다 어, 큰 차이가 있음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네, 원격 수업을 성공적으로 해내기 위해 이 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선생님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어, 코로나 사태가 장기화되면서 개학이 무기한 연기가 되고 있는데요. 이 시기를 어떻게 대처해서 넘어가느냐가 향후 교육계에 큰 영향을 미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럼 긴 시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성진이었습니다.